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8월 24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155일째입니다. 오늘은 반복의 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쉽게 반복을 하는 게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죠? 예, 이 반복이라는 놈은 참 어렵습니다. 결국 그런데 우리가 성공하는 방법은 이 반복의 힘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이 꾸준한 반복이 결국은 습관을 만듭니다. 이 습관이 실천과 행동을 만들고요. 결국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듭니다. 이 반복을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 나만의 독특한 길을 갈 수 있고 이 세상에 눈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많은 반복을 통해서 파생적인 효과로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그런 많은 것들이 보이고 그 길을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꾸준히 꾸준히 반복을 하는 것만이 내가 원하는 삶, 하루하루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하찮은 그 하나라도 1년, 5년, 10년을 반복을 하다 보면은 결국은 나만의 길, 나만의 제국, 나만의 영토가 반드시 생겨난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이 반복이라는 놈은 결국 우리를 위대하게 성장시켜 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반드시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결국은 이 반복만이 우리를 위대한 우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한번 들려주겠습니다. 독점의 기술을 가지려면 꾸준한 반복이 필요하다. 자신이 가진 능력 중에 세상을 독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면 최소 10년은 걸린다. 10년은 길다. 하지만 내가 하면, 해내기만 하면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언제나 마음껏 꺼내 쓸 수 있는 은행을 하나 가지는 것과 같다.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은가. SBS 생활의 달인의 치킨집 튀김기 청소의 달인이 소개됐다. 광주에서 치킨집 운영하는 28살 박민서 사장이었다. 박 사장은 어떻게 하면 맛있는 치킨을 손님들에게 내놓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기름에 주목했다. 깨끗한 기름에 튀긴 치킨이야말로 맛이 좋을 수밖에 없고 모든 소비자가 원하는 것 아닌가. 매일 퇴근하며 튀김기를 깨끗이 닦았다. 그냥 깨끗한 정도가 아니고 튀김기에 눌러붙은 기름을 녹이기 위해 헤어드라이기까지 동원해서 말 그대로 빡빡 닦았다. 박 사장은 매일 튀김기를 청소했고 날마다 기름통 사진을 찍어 친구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에 올렸다. 그러다 한 친구가 여기에만 올릴 것이 아니라 SNS에 올려보라고 했고 그렇게 SNS에 올리기 시작하자 매출이 3배가 뛰었다. 꾸준히 반복하면 나만의 스타일이 생긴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다. 그 스타일은 내 안에서 솟아나기 때문이다. 설령 나를 모방하는 사람이 똑같이 반복한다 해도 그 사람은 내가 될 수 없다. 그 사람이기 때문이다. 남들을 따라가지 말고 나를 찾는 데 집중하자. 많은 사람이 경쟁하는 곳에서 아무리 속도를 내봐야 성과는 미비하고 돈은 벌 수 없다. 만약 앞에서 언급한 치킨집 사장님이 남들처럼 전단지를 돌리고 온라인 광고를 했다면 어떻게 매출이 3배나 뛰어오르는 경험을 했겠는가. 오로지 나만의 방향으로 나아갔으니 그 길 위에는 온통 황금이 널려 있었던 것이다. 자, 이제 당신이 독점할 수 있는 세상을 찾아보자. 당신 눈에만 보이는 눈부신 황금의 길을 찾아라. 생각엔 각자의 길이 있다. 세상엔 각자의 길이 있다. 반드시 있다. 아직 보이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마라. 책이 알려주는 길을 꾸준히 따라가라. 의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곧 당신의 눈에도 커다란 황금이 보일 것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결국은 반복과 포기하지 않는 이 생각이죠. 수많은 반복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나만의 새로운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그런 나만의 길이 나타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피카소도 80년을 반복하고 그리다 보니 피카소 자기만의 색다른 독창적인 그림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이 반복의 힘이 엄청나다는 것을 아시고 절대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1년, 5년, 10년 동안 반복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여러분이 살고자 하는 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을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원을 외쳤더니 대한민국 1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계약이 성사되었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문의가 넘쳐났고 계약이 성사되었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 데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는 반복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이 반복의 힘은 6개월, 1년, 2년 한다고 나만의 제국, 나만의 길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최소한 5년, 10년은 매일 꾸준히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 이 5년, 10년의 반복의 힘으로 남아있는 인생 50년, 60년, 70년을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삶, 행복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오늘부터 무한한 반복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